나의 가난은 천상병. 오늘 아침을 다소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한 잔 커피와 갑 속에 두둑한 담배, 해장을 하고도 버스값이 남았다는 것. 오늘 아침을 다소 서럽다고 생각하는 것은 잔돈 몇 푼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어도 내일 아침 일도 걱정해야 하기 때문이다. 가난은 내 직업이지만 비춰오는 이 햇빛에 떳떳할 수가 있는 것은 이 햇빛에서도 예금통장은 없을 테니까. 나의 과거와 미래, 사랑하는 내 아들, 딸들아, 내 무덤가 무성한 풀숲으로 때론 와서 괴로웠을 그런 대로 산 인생 여기 잠들다 라고 싱싱 바람 불어라.